그럼요, 이번에는 편도선 질환이 좀 심각한 경우에 대해서 여쭤볼게요. 왜 이제 우리 아이들 중에 편도선이 좀 큰 아이들 있잖아요. 잘 붓는 아이들. 이런 경우에는 좀, 아, 우리 아이를 편도선 수술을 시켜야 하나라고 고민하는 부모님들 많이 계실 거예요. 근데 이 편도선 수술 어떨 때 고려를 해야 될까요?
첫 번째 생각해 보셔야 될 거는 편도선 사이즈가 크다고 해서 수술하는 건 아니다. 예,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어, 일 년에 네 번 이상 편도선염을 앓아서 너무 약을 많이 먹어야 될 경우하고, 그리고 이 편도선 때문에 코골이가 있어서 내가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있을 때, 이 두 가지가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.
아, 네. 음, 음,
어, 하지만 편도선염 자체가 오래 가게 되면 그게 축농증도 유발하고 중이염도 유발할 수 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아주 축농증이 어, 심하거나 자주 재발하거나 중이염이 아주 자주 재발해도 편도선과 아데노이드라고 하는 코편도를 제거하는 수술을 할 수가 있고요. 사실 이거는 이제 어떤 어, 기준이고요. 예를 들어 내가 편도선염에 앓고 있는데 내가 직업적으로 절대로 나는 일 년에 한두 번이라도 정말 심한 감기를 앓으면 안 되는 직업이 있을 수 있죠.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의사와 상의를 해서 어, 한두 번에 걸린다, 하, 걸린다 하더라도 수술을 할 수는 있는 거죠.
네. 음, 그러니까 뭐 아이들 같은 경우에 편도선염이 뭐 일 년에 네 번 이상 너무 자주 걸린다거나 아니면 이걸로 인해서 코골이 증세가 심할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 최후의 수단으로 수술이라는 걸 선택을 하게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